안녕하세요. 저는 서예를 하고 있는 모구라라고 합니다. 거리에 나가가지고 막 글씨를 막 미친 듯이 쓰기도 하고, 아주 큰데 이제 크다고 하면 생각이 잘 안 드실 텐데 막 10m, 20m짜리 글씨도 막 써보고 있고요. 사극이나 드라마, 뭐 애니메이션 같은 데 나오는 글씨 쓰는 모습들이 너무 멋있어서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. 스스로를 글씨 쓰면서 느끼는 거예요. 자기의 몸, 자기의 감정, 자기의 생각까지. 그게 글씨를 쓸 때 가장 중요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나다운가, 그리고 그 순간에 나는 후회 없이 했는가, 그걸 제일 고민하면서 합니다. 여러 사람을 만나고 여러 글씨를 만나게 되는 거죠. 사람을 많이 만날수록 많은 글씨를 보게 되고 또 느끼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자기의 글씨도 좀 더 발전되는 거겠죠. 술을 먹으면 글씨가 더 잘 써지는 건 아니고 다르게 써집니다, 평소랑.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하지 못했었던 거, 그러니까 종이 위에서의 일탈을 술을 먹으면 좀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좀 술을 먹고 글씨를 쓰는 거죠. 글씨가 항상 종잡을 수가 없는데 내가 오랫동안 생각해 왔었던 그런 느낌이 나의 손, 나의 몸을 통해 가지고 딱 되어져 버렸다. 그리고 그런 이미지, 그런 글씨가 딱 나와져 버렸다라고 그런 순간이 있거든요. 그때가 희열이죠. 정말 얻기 어려운 단 한순간의 희열. calligraphy라고 하는 건 자꾸 자기 자신만 보게 되거든요. 자기가 어떻게 쓰는지만 보게 되는데, 서예는 옛사람의 글씨 그리고 어느 누군가의 글씨도 같이 보면서 쓰게 됩니다. 그래서 글씨를 통해 가지고 누군가를 이해할 수 있는 태도를 길러주거든요. 그게 진짜 소통이 아닌가. 나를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대화할 때 남의 말을 들어줘야 되는 것처럼 남의 글씨를 거기에 담겨있는 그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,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서예를 조금 남의 글씨를 보면서 쓰는 것들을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여기가 용산에서 아마 가장 큰 한옥이에요. 이 일대에 이만한 한옥이 없었고 일단 제일 오래됐어요. 이만큼 오랫동안 남아있는 곳이 없습니다. 문화재 정도로 지정돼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는 안 됐고 저희가 입수해 버렸죠. 거의 3,000평 정도 되는데 3,000평짜리 캔버스라고 생각하고 작업을 하자 그러더라고요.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글씨는 얼마나 크기일까 생각해 봤더니 이번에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돌파해 봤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잘 나왔고 심지어 글씨가 금색으로 나와 있었어요. 그래서 아마 설치하면 금빛으로 이렇게 햇빛이 비치면서 효과가 좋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밤에 서울의 거리로 나서면 그런 야성 같은 게 막 들끓어오르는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펜 하나를 들고 소위 그래피티의 tagging이나 그런 bombing 같은 작업들도 하게 되고 그런 야성들을 계속 배양시켜주는 것 같아요, 서울이라는 공간이. 특히나 이제 저도 서울을 많이 알아가고 있는 건데 지금 작업실, 용산 작업실이 서울에서 참 오래 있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옛날 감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겨운, 도시, 서울이라고 하는 도시인데도 그 정겨움을 잃지 않고 있어서 참 그런 야성과 현대적인 거와 거기에 정겨움까지, 그게 저를 지탱해주고 유지시켜주는 것 같아요. 서울한테는 참 고맙죠, 그런 부분이. 응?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